대중들의 사랑을 받는 곡이 있습니다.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아, 최고지.
나는 이게 깜짝 놀랐어. 직접 작사를 한 거 맞아요?
그죠. 25에 첫 연애가 들어가서 내가 1년을 연애를 하다가 저희 아버지한테 이제 청혼을 이제 은하를 허락받으러 갔다가 저희 아버지 눈에는 안 차셨겠죠?
어. 어. 어.
아까 그 모든 사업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 연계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떠나간다고 생각을 하니까는
네네.
아, 아빠가.
정말 그게 아니라요. 이제 허락을 이제 구하러 갔더니 이런 뭐 육두문자 나오고 그러니까는 저 허락하실 때까지 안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왜 거실에 보면 재떨이 왜 크리스탈 재떨이 있잖아요.
테이블.
Oh my
안 돼.
그러니까 그걸로 머리를 때린 거예요.
God.
그래가지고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 이제 내가 1년을 다짐을 해서 하여튼 아버지한테만 시작하면 나는 내가 무조건 나는 시집 간다고 그러면 난 쫑을 <laughs> 제가 이제 끝내겠다고
어.
어허.
그러고 다짐을 했는데도 안 돼요.
어.
아버지 딱 그 모습 본다. 너 얘 택할래 나 택할래 그러는데 예.
아빠가?
그래서 네, 안 보겠습니다. 그걸로 끝난 거예요.
아, 안 돼.
근데 반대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냥 뭐
청이 안 찬다고.
아니 아버지 생각에는 나는 공주인 것 같고 거긴 뭐 그냥 음악이나 하는 뭐 그냥 나부랭이밖에 안 돼 보이는 거예요. 남의 자식은.
아,
그러니까 그리고도 제가 워낙 잘 나갈 때였으니까 뭐 10대 가수 빵빵하게 그렇게 뭐 가수왕 계속하고 있는데
아, 아깝다. 그때 결혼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성이 안 차지.
아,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때 했어도 아버지 극성 때문에 저는
응.
그러니까 뭐 평탄치 못했을 것 같다.
아마 안 됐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이제 선택을 하셨다.
예.
그러면 그렇게
너무.
전화기 다 뺐고.
사귀다가 헤어진 그 감정으로 이 노래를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 이제 둘이 이제 울면서 이제 맨날 이제 소주 한 잔 먹고 둘이 이제 얘기하다가 이제 저는 근데 이제 아리송해도 제가 했는데 저는 제목을 먼저 꺼내놓고 이제 가사를 써요.
아리송이 너무 좋다.
그래서 그 이제 제목을 이렇게 김창완 오빠 거보다 좀 더 긴 거 만들까 짧은 거 만들까 그러다가 그러니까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을 만들어 놓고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제가 배신한 거잖아요. 어찌됐든 약속을 했다가 근데도 안타깝게도 그냥 제가 이제 그대 왜 나를 떠나가게 했나요로 그냥 바꿔서 가사를 만들어서
너무 좋아. 진짜.
아니, 가사 너무
예,
아, 진짜 완전 미쳤어.
좋아.
저 당시에.
그게 경험담이었구나.
그랬어요.
아니, 저 당시에 노래 같지 않은 가사랑 멜로디. 지금 들어도 절대 85년도 곡 같지가 않아.
그럼 그럼.
맞아요. 예.
너무 좋아.
그런 사연이 있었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하여튼 네, 하여튼 그래서 그냥 그대 왜 나를 떠나가게 했나요? 미소를 띄우며 잘 가라고 이제 그렇게 인사하고.
진짜, 눈물 나. 이 부분에서 진짜 애절함이
와, 난 누나 얘기 들으니까
눈물 나, 진짜.
느껴져.
노래 너무, 나도 노래
와, 진짜.
근데 그렇게 한이 많은 곡이라 그런지 몰라도 아니
많이 많다.
아유.
후배들이 지금껏 그러니까 아마 마지막에 브라운 아이드 걸스까지 여지껏 조성모 씨부터 진짜 제가 보기에 수백 명 부른 것 같아요.
나를.
네. 나 오늘 이 가사 있잖아.
와, 너무 좋아.
야, 눈물 날 것
엄청 생각하고 들을 거다. 더.
나
같아.
나 눈물 나올 것 같아 진짜.
노래방에서 이거 부르다 울은 적도 있어.
난 이 노래가 자기가 그 결혼을 하려고 했던 남자한테 아빠한테 가서 결혼 허락 받으러
오, 나 이거 소름 돋는다, 이거.
아유, 창피해라.
갔는데 내 사랑하는 남자가 아버지한테 재떨해봤자 피 흘리는 거 보면서 접었던 남자잖아.
네.
근데 그거를 그 남자가 떠난 게 아니라 자기가 먼저 떠난 거잖아, 마음이. 사실 막 떠나지 않고 싶지 않았지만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것처럼 그때 왜 나를 떠나가게 했나요?
네, 맞아요.
아, 이게 너무 반전이야.
자, 다 같이 함께 들어보죠. 네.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날 위해 슬퍼 말아요. 그렇게 바라보지 말아요. 의미를 잃어버린 그 표정, 날 사랑하지 말아요. 너무 늦은 얘기잖아요. 애타게 기다리지 말아요. 사랑은 끝났으니까. 그대 왜 나를 그냥 떠나가게 했나요? 이렇게 다시 후회할 줄 알았다면 아픈 시련 속에 방황하지 않았을 텐데. 사랑은 이제 내게 남아있지 않아요. 아무런 느낌 가질 수 없어요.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